안녕하십니까, 유재현입니다. 2020 독립야구단 경기도리그 오늘도 두 분의 도움 말씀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유진 아나운서 그리고 이수빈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용인시 빠따형의 수비 위치입니다.
네, 외야의 좌익수부터 박세훈, 최현성, 박국은, 내야의 3루수부터 김건우, 이재원, 김상현, 류정호, 포수 김동영 선수고요. 선발 투수 최현진 선수입니다. 네, 고양시 위너스입니다. 1번 타자 길라온, 2번 타자 전세민, 3번 타자 고우송, 4번 타자 김차연, 5번 타자 박건영.
들어온 것 같고, 네, 저희가 조금 경기 초반에 세팅 문제로 인해서 소리가 나가지 않게 됐네요.
아, 그런가요?
저희 열심히 중계를 했는데 센터 쪽 일단 보냅니다.
레프트 쪽으로,
좌익수 넘어갔어요!
아, 지금은
서지호의 투런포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공을 끝까지 보고 맞춰내는 재능이 있는 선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서지호 선수가 밀어친다고 라이너로 담장을 한 번에 넘어갔습니다.
서지호의 투런포가 터지면서 스코어 2대0 단숨에 9점을 뽑아내고 있는 용인시 빠따형이고요. 이제 4번 타자 김상현 선수입니다.
팀원들조차 지금 이 타구에 좀 놀랐거든요.
센터 쪽 좌중간 좌익수, 중견수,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5번 타자 김건우 선수입니다.
낮은 공 반응하지 않습니다. 볼넷. 현재 리그 홈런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이재원 스윙 삼진으로 이재원을 돌려 세웁니다.
예.
오늘 선발 투수 최현진 선수입니다. 시즌 9경기 소화했고 1승 3패 32이닝 동안 9.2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끌어당깁니다. 3루수 땅볼 바운드 맞췄고 인플레이가 선언이 됐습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2번 타자로 올라온 전세민 선수입니다. 끌어당깁니다. 1루수 이번엔 잡지 못했고 일단 멈춰놨습니다. 1루 토스 하지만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3번 타자 고우송 선수로 이어집니다. 끌어당깁니다. 1루 쪽 페어가 선언이 됐어요.
아, 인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장타성 코스 3루주자는 홈으로 들어왔고 타자주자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팀의 4번 타자 김차연 선수입니다.
끌어당깁니다. 3루간 빠집니다. 2루자 3루까지 3루에서 멈췄습니다. 1사의 주자 3루와 2루 강한 타자 박건영을 상대합니다. 2-2 바깥쪽에 힘없이 배트 따라 나옵니다. 삼진. 성인규에게 바통을 좀 넘기게 됐습니다. 성인규 초구부터 받아칩니다. 센터 쪽 중견수 내려옵니다. 잡아냅니다.
타석에는 1번 타자 길라온 선수입니다.
스윙을 해도 욕먹고 공을 쳐다봐도 욕먹고.
<laughs>
때렸습니다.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완벽하게 갈랐습니다.
코스 좋아요.
길라온의 위치 2루까지 들어갑니다.
2번 타자 전세민 선수입니다.
몸쪽 들어오는 공에 삼진 돌아갑니다.
3번 타자 고우성 선수입니다.
3구 투수키 넘겼습니다. 센터 쪽 갈랐습니다. 길라온의 위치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타구가 빠져나가네요.
5번 타자 박건영입니다. 때렸습니다. 2루수 정면 잡아놓고 2루 거쳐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네, 그리고 2번 타자 최현성 선수입니다.
최현성이 지금 4경기 연속 안타인데 밀었습니다. 3루간 빠집니다. 결국 이렇게 또 오늘도 안타를 만드는군요. 5경기 연속 안타입니다. 1사 이후에 최현성의 안타가 나오면서 오늘 멀티히트 타격감 좋은 서지호 선수가 이제 타석에 있습니다. 1루자 스타트 끊었어요. 타격은 1루 스키를 넘어갑니다. 최현성의 위치 2루 통과 3루 통과
이거 홈 가능하다라고 보이는데요.
홈으로 들어옵니다. 1번 타자 박세훈 선수부터 이번 이닝 시작됩니다.
반대로 내보내면 안 되는 고양이고요.
이렇게 볼넷이 나옵니다. 최현성과 서지호로 이어지는 타순인데, 이제 스타트 끊습니다. 공 2루 뿌리지 못합니다. 볼이 계속해서 후속되자 중간에 또 투수를 교체합니다.
예.
세 번째 투수 김성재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즌 8경기 1승 1패 22와 3분의 2이닝 동안 1.59의 평균 자책점. 끌어당깁니다. 1루수 정면 본인의 베이스 밟고 2루자 한 베이스 이동했습니다. 오늘 가장 뜨거운 서지호, 1사의 주자 3루입니다. 점수 차례 벌릴지. 센터 쪽에 타구 보내는데요. 중견수 뒤로 이동 잡아냅니다. 3루 주자 태그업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추가하는 용인시 빠따형입니다. 스코어 4대2. 결국 팀을 위한 배팅을 하는 서지호였습니다. 최현진이 내려가고 신현호 선수가 올라왔군요.
신현호 선수, 예, 신현호 선수입니다.
신현호 선수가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선두타자 2루타를 허용했거든요.
그리고 다음에 또 타석에 들어오는 건 길라온이에요.
밀어냅니다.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글러브 옆에 스쳐 지나갑니다. 2루자 3루 통과 홈으로.
3루 가능해요.
그리고 길라온의 위치 3루, 3루까지, 3루까지, 3루까지 들어갑니다.
3루도 가능합니다.
동점 주자가 이제 한 베이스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시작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laughs>
이상호의 동점 적시타가 터집니다. 스코어 4대4. 원볼 투 스트라이크.
그리고 이상호가 베이스를!
오. <laughs>
득점권에 이상호 선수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고우송이란 말이에요.
고양으로서는 상당한 기회예요. 고우송이 때려냅니다.
아.
코스가 좋아요. 중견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는 펜스까지 굴러갔고 이상호는 3루 통과 홈으로, 그리고 고우송의 위치가 3루까지 들어갑니다. 신현호가 마운드를 내려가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 투수 김경목 선수입니다. 시즌 17경기 5승 2패. 그리고 4번 타자 김차연입니다. 오늘 멀티출루 4구째. 유격수! 선타 3루로 바로 뿌려봤는데 3루에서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원아웃입니다. 원조 4번 타자거든요. 박건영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자 여유롭게 홈으로 들어오면서 박건영은 제 임무를 다 했습니다. 스코어 6대4 2점 차를 앞두고 이제 용인시의 마지막 공격이 시작됩니다. 카운트입니다. 스윙!
와.
삼진입니다. 상위 타순으로 연결은 됩니다. 박세훈입니다.
그래, 맞아요.
거든요. 이 타구는 1루수가 백핸드로 잡아놓고 1루!
아.
아웃입니다. 투아웃입니다. 그리고 최현성, 김성재는 어느덧 투구수 40개를 돌파했습니다. 낮은 공에 배트 나왔고 낫아웃 상태 1루! 1루에서 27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4 고양시 위너스와 용인시 빠따형의 엎치락뒤치락하는 경기 끝에 고양시 위너스가 승리를 가져갔고 시즌 첫 연승을 가져가게 됩니다.